안녕하세요. 오늘은 곧 출시될 갤럭시 에스이십오 엣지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에스이십오 엣지는 지금까지 나온 갤럭시 중에서도 가장 얇은 스마트폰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두께가 무려 오 점 팔에 불과합니다. 전작인 에스이십오보다도 일 점 사나 얇아졌습니다. 얇고 가벼우면서도 프리미엄 느낌을 살릴 수 있도록 알루미늄과 세라믹 소재를 사용해 내구성까지 잡았다고 하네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칠 인치 아몰레드로 영상 보거나 게임할 때 몰입감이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성능 면에서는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 칩셋이 탑재될 예정이고요. 램은 십이 기가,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도 무척 강력합니다. 이억 화소의 메인 광각 카메라에 초광각 십이 메가픽셀, 전면도 십이 메가픽셀로 셀피나 영상통화 퀄리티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야간 촬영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하니 카메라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겐 반가운 소식이죠. 배터리는 삼천구백 밀리암페어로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색상은 티타늄 아이스 블루, 실버, 제트 블랙 세 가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오 엣지는 오월 십삼일 공개되고 오월 말 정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사전 예약 시에는 용량 업그레이드나 액세서리 증정 같은 다양한 혜택도 기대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정 체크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스마트폰 소식이 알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좌표어때를 입력하세요.